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포스트 시즌 에브리데이로 찾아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에스에스지와 엔씨 다이노스의 경기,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조금 다르게 많이 흘러가고 있는 느낌인데요. 엔씨 다이노스가 결과적으로는 이 연승을 거뒀습니다. 신바람나는 이 승을 거뒀고요. 사실 어, 일 차전에 신민혁 선수가 나왔고 오늘은 또 송명기 선수가 나왔습니다. 물론 뭐 오늘의 송명기 선수의 결과를 호투다라고 표현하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이 젊은, 어떻게 보면 검증되지 않은 두 명의 젊은 투수들이 호투를 펼쳐주면서 선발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승을 거뒀고요. 어, 테너, 페디 뭐 이런 외국인 투수들을 한 명도 내지 않은 상황에서 이 연승을 거뒀기 때문에 이제는 일 승밖에 남겨두지 않게 된 엔씨 다이노스입니다. 에스에스지로서는 정말로 암울한 상황에 처했다고밖에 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에스에스지는 김광현과 엘리아스 카드를 일, 이 차전에 내세웠음에도 불구하고 연패를 당했습니다. 엔씨 다이노스는 쾌조의 이 연승을 달리면서 이제 일 승만 더하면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김광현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초반부터 좋지 않았습니다. 제구 자체가 잘 되지 않는 모습이었고 첫 타자인 손아섭 선수에게 안타를 맞으면서 출발했던 김광현 선수였는데요. 결국은 삼 이닝 간신히 채우고 마운드를 넘겨줘야만 했습니다.
간을.
그리고 이제 밝혀진 바로는 왼쪽 손가락 쪽에 이제 작은 부상이 있어서 제 컨디션으로 던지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김광현 선수가 에스에스지가 향후의 경기 승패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김광현 선수 활용법에 있어서도 조금은 이제 문제가 생겨버린 에스에스지고요. 초반에 이제 점수를 넉 점을 먼저 선취 실점을 하면서 에스에스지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하고 말았고요. 에, 김광현 선수가 마운드에 있을 때 엔씨 타, 상위 타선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뭐 손아섭뿐만이 아니라 뭐 박건우 선수도 계속해서 맹타를 휘둘러주고 있고 마틴도 중요한 상황에서 타점을 올려주는 모습을 이제 보여줬습니다. 결과적으로 오늘 김광현 선수는 삼 회까지 던졌는데 넉 점을 실점을 했고요. 어, 김광현답지 않게 사사구를 무려 네 개나 에, 내주고 말았습니다. 몸에 맞는 볼도 그중에 섞여 있었고요. 아무래도 손가락 쪽, 쪽이 좋지 않다 보니까 제구가 마음대로 되지 않는 모습이었고 김광현 선수에게 좌타자인 오히려 손아섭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첫 타석에 안타를 기록했고 두 번째 타석에는 볼넷으로 출루를 하면서 이제 홈을 밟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기 후반에 터진 김형준 선수의 홈런포도 굉장히 크게 작용했고요. 이 이야기는 이제 나중에 해보도록 하고요. 선발 송명기 선수 이후에 나왔던 이재학 선수, 그리고 최성영 선수, 김영규 선수, 그리고 유진욱, 그리고 마무리로 나온 이용찬 선수까지 물론 실점이 있기는 했었지만 경기를 차곡차곡 이 필승조들이 계속 나오면서 승리를 가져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사실은 에스에스지 입장에서도 흐름이 한 차례 왔었습니다. 바로 한유섬 선수의 멀티 홈런, 에, 투런 홈런 포, 그리고 그 다음 타석에서는 또 솔로포를 터트리면서 한유섬 선수가 사실 시즌 초반에 굉장히 부진하면서 에스에스지 팬들에게 원성을 들었던 선수였는데 오늘 이제 가을 야구에서 또 이제 팀을 또다시 위기에서 구해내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제 생각이 들게끔 해주었지만 사 대 삼으로 쫓긴 상황에서 엔씨 다이노스의 타선이 다시금 힘을 내게 됩니다. 김형준 선수가 이제 팔 회에 도망가는 솔로 홈런을 터트리게 되었고요. 이후에 손아섭 선수 그리고 박건우 선수 등이 적시타를 터트려 줬습니다. 사실 가을 야구 들어서자마자 엔씨 타선이 굉장히 많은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정규 시즌 타격왕이었던 손아섭 선수를 필두로 해서 박건우 선수도 경기마다 안타를 때려내고 있고, 박건우 선수는 오늘 안타 두 개 이상을 때려내는 경기를 이뤄냈습니다. 그리고 에스에스지 투수들이 난조를 보여줬는데요. 사실 문승원 선수가 이후에 김광현 선수 이후에 올라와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는데 팔 회에 조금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었거든요. 그때 사실 저는 교체 타이밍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교체 타이밍이 늦어도 좀 많이 늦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연스럽게 김원형 감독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자면 지난해에 이제 에스에스지의 와이어 투 와이어 우승을 이끌었던 김원형 감독인데 물론 문승원 선수가 오늘 페이스가 좋았습니다. 사 회에 김광현 다음 투수로 올라와서 계속해서 좋은 투구를 보여주긴 했지만 어쨌거나 힘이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렇다면 어, 사실 에스에스지 입장에서는 상위 시드로 준 플레이오프에 선착한 팀이기 때문에 투수력의 힘, 불펜의 힘이라는 것이 사실은 엔씨 다이노스에 비해서 많이 남아있는 비축된 팀이거든요. 그런 상위 시드로서의 이점을 전혀 살리지 못한 운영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보면서 어, 이건 거의 정규 시즌 운영인 것 같아 보이는데 라는 느낌이 들 정도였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김원형 선수의 오늘 투수 운영은, 김원형 감독의 운영은 예, 조금 안일한 운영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뒤늦게 투입된 고효준 선수 뭐 역시 뭐 안정적인 모습을 정규 시즌 내내 보여줬지만 오늘 경기 좀 뒤늦은 투입이었고 위기 상황에서 나오고 아, 또 이제 팀이 몰린 상황에서 등판을 하다 보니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제 맥카티 선수를 선발로 쓸 수 없는 상황에서 에스에스지 같은 경우에는 삼, 사 차전 투수 운용이 더욱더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엔씨 다이노스 입장에선 굉장히 좋은 것이 이제 삼 차전, 사 차전 팀에서 가장 강력한 선발 투수다라고 할 수 있는 페디 선수 그리고 태너 선수를 투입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점인데요. 스윕으로 만약에 삼 차전 창원에서 엔씨 다이노스가 승리를 거둘 경우에는 플레이오프 일 차전 경기부터 이제 케이티와의 플레이오프 일 차전부터 페디 선수를 낼 수 있는 스케줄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플레이오프 경기가 일 차전이 월요일이기 때문에 수요일 경기 페디가 나서면 사 일 등판 후에 일 차전에 나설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엔씨 입장에선 어떻게 해서든 에, 페디가 나오는 삼 차전 경기를 잡고 스윕으로 선수들 체력 비축해서 케이티에게 도전장을 던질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에스에스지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상위 시드로 삼 번 시드로 진출을 했지만 그 이점을 전혀 살리지 못했고, 선발진들도 어, 사실 엘리아스 선수는 일 차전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결국 또 이제 팔 회까지 엘리아스를 밀어붙이다가 아, 뒤에 이제 점수를 내줬고요. 오늘 김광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몸 상태가 좋지 않은 나머지 많은 실점을 초반에 허용을 했고, 문승원 선수가 잘해주긴 했지만 이후에 투수 기용에 좀 아쉬움을 남겼다라는 부분 생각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에스에스지는 사실 타선도 좀 침묵을 하는 경향이 있었죠. 찬스를 여러 차례 잡았지만 번번이 무산시켰고요. 또 이제 한유섬 선수의 홈런 이외에는 다른 득점 루트가 없었다라는 점. 에스에스지가 사실 정규 시즌에도 팀 홈런이 굉장히 많은 팀이었기 때문에 큰 것 한 방으로 점수를 내줄 수는 있었지만 이런 경기에서는 오밀조밀한 어떤 팀 플레이도 필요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에스에스지는 그런 작전이라든지 주루 플레이에서 어떤 세련된 모습이 나오지는 않았고, 득점권 상황 또 주자가 나가 있는 상황에서의 타격에서 매끄러운 모습을 보이지 못하면서 이 연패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한화 이글스 팬으로서 이번 시즌 가을 야구를 이렇게 리뷰를 해보고 또 이제 프리뷰도 해보고 있는데 상당히 부럽습니다. 한화 이글스도 잘 준비를 해서 내년 시즌에는 이 가을 무대에 발을 좀 담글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이 가을에 무르익어가는 야구 저희 채널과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삼 차전 경기도 이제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개인적으로 누군가를 응원하진 않지만 이 열기에 조금 흠뻑 빠져들게 되는 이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글스 에브리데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